감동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탱커왕이 될 남자 탱커왕 감자쿡입니다. 이번 상대는 다리우스고요.
부지만 집밥이 그립.
아무래도 다리우스가 이제 제가 옛날에 올렸던 영상보다 패치가 돼서 버프를 받아서 좀 강력해서 제가 룬을 좀 변경했습니다. 그래도 이 바뀐 룬으로 버프된 다리우스 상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가시죠. 네, 버프는 예전에 한참 됐었는데 그 버프된 이후로 제가 다리우스 영상을 <laughs> 찍을 때마다 실패했어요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왜 이렇게 강한가 했더니 그때서야 제가 패치 노트를 봤습니다. 이 녀석 버프가 됐구나. 그래서 룬을 좀 더 라인전에 치중한 룬으로 바꿨습니다. 원래 철거로 이제 돈을 뜯어내면서 좀 더 후반을 보려고 했는데 아예 철거 뜯을 각이 아예 안 나와요. 버프된 이후로 더, 더, 아, 더 강해졌기 때문에. 그래서 룬을 이제 뼈방패, 원래는 철거의 뼈방패였다면은 이번엔 그 불굴의 의지까지 챙겼어요.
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.
불굴의 의지를 챙긴 의미는 뭐냐, 다리우스의 이 E와 W의 슬로우, 둔화율 감소를 저 주기 위해서입니다. 자, 다리우스가 여기 있던 걸 확인했기 때문에 요 부시에는 없을 거예요. 뭐 여기까지는 있을 수 있어도 여기서 올 수도 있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미아콜 해주고, 그쵸? 저기 왔죠? 검지 챙겨주고,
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.
무조건 초반엔 거리 두지 않고 Q farming만 해준다. 아니 안돼 안돼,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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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너무 위험해요. 그래도 이 스킬이 빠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끌 것 같을 때 이렇게 W로 예측해주면 돼요. 이제 제가 삼십 대라서 사실 이제 반응속도 피지컬은 사실 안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예측하는 플레이로 이렇게 이 스킬 씹어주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그럴 수 있어요. 이제 끌 걸 예측해서 W를 썼는데 안 끌면 어쩌나요? 그러면은 끌리고서 E를 쓰면 된다. 미리 있으면 안 됩니다, 절대. 그리고 첫 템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파수꾼의 갑옷 가줍니다.
습니다.
자, 점화도 돌고, 아 점화래, 봉풀주도 돌았고, 아이고, 대포 먹을 때 아마 이 스킬로 끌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요때, 그쵸, 이렇게 예측을 하면 돼요. 요렇게까지만 해주고, 자, 이러면은 다음 이 스킬 타이밍, 저의 다음 이 스킬 타이밍이 킬각이 됩니다. 왜냐면 다리우스는 이 스킬이 쿨이기 때문이에요. 저 친구가 집을 간 것 같습니다. 이거 그렇다고 라인 밀면은 다리우스 도착할 때쯤 여기, 어 뭐야, 여기 있네? 걸쳐지거든요.
요렇게 이거는 좀 반응 속도로 피한 거긴 합니다. 그러니까 예측 반, 반응 속도 반이긴 해요. 저거 반여광 다리우스면 제가 반응 못했을 건데 저 스킨은 좀 반응하긴 편하네요. 아, 그리고 다리우스가 킬각을 생각보다 좀 잘 안 주네요. 뭐 아는 건가? 이 오른 영상 봤나? 감자쿡 오른 영상? 본인 킬각을 자꾸 알고서 그 타이밍에 안 싸워줘. 자, 이거 리신이 이제 top이기 때문에 굳이 딜교 안 하고 백스가 아래로 가잖아요. 이러면 리신이 어디 가겠어요? 여기 아니면 저한테 오겠죠. 그냥 여기서 뒤에서 경험치만 챙겨줍시다. 큰일 났어요. 그냥 지금 라인 너무 안 좋아요. 섀도우 복싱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서 다리 리신 튀어나오면 그냥 죽는 거기 때문에 절대 안 나갑니다. 여기서 이득 볼 거니까. 에라이 못 참겠다. 이 정도 웨이브면 갔겠지. 그쵸? 아무 일도 없고 다리우스가 집을 갔다 왔네요. 저는 지금 피마나 컨디션 괜찮기 때문에 굳이 집 안 가겠습니다. 그냥 여기서 바로 템 만들면 돼. 이게 또 오른의 장점이죠. 빼봉빼 빼줬으니까 살짝 딜교환 해볼게요. 절대 선 더블유도 쓰면 안됩니다. 지금쯤 이렇게 예측을 한 건데 끌릴 거예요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다음 Q 타이밍. 서로 킬각, 서로 킬각. 와, 이거 이 친구 잘 피했는데? 플래시로? 야, 오케이 오케이. 저 친구가 수싸움에서 이겼네요. 정말 아쉽습니다. 서로 킬각이었는데 예측에 예측을 했어야 했는데 아쉽습니다. 지금 이제 템 차이 이런 게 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지금은 이제 킬각 날 수 없습니다. 요렇게 더블 E는 어, 보고서 약간 예측 반 반응 반식으로 하면 됩니다. 충분히. 네, 아무튼 이렇게 제가 철거를 포기한 이유가 나오죠.
고 한번 나가볼 테냐?
철거 각이 잘 안 나가지고 다리우스 상대로 뚫킬 각이 요즘은 이런 식으로 좀 안 되더라고요.
내 머리 때려봤자 너만 다친다.
오케이, 유시아 뺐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. 유시아 끝나겠죠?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일 타, 일 차 타워 부서, 부서지고서 함, 이게 로밍 타이밍, 뭐 합류 타이밍 요런 거 계속 한타각 나오잖아요. 그래서 포션 팔아버리고 제와드를 사줍니다. 그럼 요 단계에서 요런데 제와드해서 상대 시야 차단하고 이 암흑 시야 뚫러 오는 친구들 잘라 먹으면 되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. 플레이를.
일단 대박은 냈어요. 어, 뽀삐가 나이스입니다. 다리우스 저기 있고 치감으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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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된다.
집중하세요.
어, 네, 이렇게 어, 다리우스 어, 라인전 상대는 비록 졌지만 운영 단계에서 극복이 가능하다는 점, 이런 식으로 다리우스를 상대해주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다리우스를 이제 라인전부터 이기는 걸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이번 판은 좀 그러지 못했네요. 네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감자는 오늘도 이만 튀겠습니다. 감튀!